끌리는 사람의 그 인상의 비밀이라는 주제인데, 아, 정말 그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야, 정말 인상 강의에 있어서는 이분만큼 잘할 수 있는 분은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상만 보고 우리 김서원 원장님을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에너지가 엄청 좋으세요. 네? 아. 그리고 우리 저 고혜성 대표님 오늘 뵀는데 칭찬을 엄청 많이 하셔서 저는 이제 얼굴 오늘 리딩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잘 관찰을 하는데 입 반듯하세요. 왜 그러냐면 칭찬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입이 반듯해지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을 많이 비웃거나 이러면 입이 어떻게 될까요? 틀어지죠. 근데 입도 반듯하시고 오늘 이제 제가 페이스 리딩이라고 그래서 얼굴 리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체적인 얼굴에 우리 지금 이제 오신 우리 선생님들 얼굴도 좀 봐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잠깐 소개를 하면, 예, 말씀하셨지만 저는 첫 번째 직업이 뭐였냐면 메이크업 아티스트였어요. 네, 들어 시작을 해서 이미지 컨설턴트를 거쳐서 페이스 리딩 컨설턴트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많이 변했죠. 첫 번째 얼굴하고, 예, 두 번째 얼굴하고 지금 방송에 나가는 얼굴하고, 예, 이미지도 많이 변하지만 얼굴은 어떨까요? 변합니다. 얼굴의 근육을 많이 움직여서 운동을 하다 보면 광대가 승천할 수도 있고, 예. 자, 저는 제가 처음에 제가 인상 전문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한테 첫 질문이 딱 와요. 제 얼굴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럼 그걸 뭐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저한테 인상 전문가라고 제가 소개를 하고 명함을 딱 드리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제 얼굴 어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 관상 좀 봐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그러면 관상을 봐달라는 거는 뭐를 봐달라는 걸까요? 저한테. 앞으로 나의 미래가 어떤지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 결혼은 언제쯤 할 수 있는지, 그죠? 앞으로 내가 이런 사업을 하는데 이게 잘 될 건지 안 될 건지를 볼 수 있는 것들이 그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다산 선생님도 상론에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자, 우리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사는 대로 생길까요? 생긴 대로 살까요? 사는 대로 생긴다. 그래서 관상학에서 얘기하는 얼굴을 보면 30대, 40대가 되기 전까지는 거의 대부분이 부모한테 물려받은 유전적인 인자에 따라서 나타나는 거 가지고 살아요. 저희들이 말씀하는 거는 뭐냐요? 사는 대로 생기는 거예요. 인상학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그건 뭐예요? 얼굴의 70%를 보는 건데 이거는 환경적으로 내가 지금 어떤 사람하고 같이 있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어떤 조직에서 어떤 사람하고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게 70%. 그래서 내 주변에 지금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얼굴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환경적인 거나 아니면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서 변할 수 있는 것들이 70%예요. 그래서 저희 인상학자들은 개척론적인 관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40이 되면 예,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링컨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시고 난 다음에 측근께서 장관을 어떤 장관을 추천을 하셨. 그러면 이제 추천을 하셨기 때문에 면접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면접을 보셨는데 면접을 보니까 얼굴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측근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추천하신 분이 타고난 얼굴은 부모 책임일 뿐 본인의 책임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반박을 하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40이 되면 그간에 어떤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왔는지가 얼굴에 나타나기 때문에 부모에게 라고 받은 얼굴이라고 우겨서는 곤란하다 이렇게 얘기한 게 나이 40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자 40이 되면 피부가 노화가 오면서 주름살이 생겨요. 주름살이. 그쵸? 예, 주름살이 생기는데 그 주름의 방향이 어디로 갔는지를 잘 관찰을 하시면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가 거기 볼 수 있는 거예요. 주름의 방향이 어디로 가는 게 좋은 방향일까요? 주름은? 예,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얼굴은요, 얼굴은 이게 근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근육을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얼굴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나이가 40이 되면 노화가 오면서 피부 중력에서 밑으로 다 내려와요, 피부가. 그래서 눈썹도 이렇게 내려오고 눈도 내려오고 어디 내려올까요? 입까지 내려오게 되죠. 그죠? 이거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리지 않으면 모든 사람들은 다 이렇게 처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근육을 많이 움직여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얼굴이 위로 올라가면서 탄력이 있는 거예요. 여기 우리 지금 우리 선생님 같이. 자, 그러면 이제 얼굴 한번 보세요. 이마는 어때야 되냐면 이마는 손가락이 세 개 등 울퉁불퉁함이 없어야 돼요. 시원함이 느껴져야 되고 색이 좋아야 돼요. 눈썹은. 인상학에서는 대인관계, 형제운, 자매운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눈썹인데 요즘에는 형제 자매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를 봐요? 대인관계의 운을 보는 게 눈썹. 그래서 눈썹은 뭐라고 얘기하면 지붕이에요. 집. 이건 뭘까요? 집이에요. 집. 그래서 비가 오거나 이랬을 때, 예, 지붕이 짧으면 어떨까요? 지붕이 짧으면 비가, 예, 처마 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눈썹은 눈보다는 길어야지 좋은 눈썹. 눈썹은 얼굴의 인상을 가장 많이 좌우하는 게 눈썹이에요. 눈썹을 정리를 잘 하시면 됐고, 자, 그 다음에 요 자리, 눈썹하고 눈하고 요 자리가 전택궁이라고 얘기하는 자리거든요. 밭전자, 집택자를 써서 부동산 운이나 토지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 그래서 여기가 맑고 깨끗한 게 상당히 좋은 거죠. 그리고 여기가 너무 이렇게 붙어있으면 되게 답답해 보여요. 사람들 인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여기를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어때요? 여기를 이렇게 정리하면 여기가 넓어 보이겠죠. 그러면서 윤기가 있으면서 도톰하면 거기가 정말 부동산 운을 볼 수 있는 자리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여기가 넓으신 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진 거나 이런 분들을 보면 여기 눈썹이 흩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정리를 하면 집중력도 좋아지고 일의 마무리들 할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이기 때문에 눈썹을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게 상당히 이미지 관리나 아니면 인상에서도 상당히 좋겠죠. 자, 그럼 눈은 좋은 눈은 어떤 눈일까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얘기하는데 좋은 눈은 가장 좋은 눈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 가로폭이 길어요. 가로폭이 길어요. 그러니까 10,000원짜리 지폐 나와 있는 세종대왕의 눈같이 폭이 긴 눈이 상당히 좋은 눈. 그러면서 눈초리가 끝에가 살짝 올라가 있는, 가로폭이 길면서 눈동자의 검은 눈동자는 새카맣고 흰자는 하얗면서 거기서 빛이 나야 돼요. 검은 눈동자의 안에 있는 것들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동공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동공이 새카매요. 옷을 칠한 것 같이 새카만 점칠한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옷 칠한 것 같이. 그럼 응집되면서 거기서 빛이 나와요. 코는 자기 위상을 보는 거죠. 자기 위상. 코가 높은지 낮은지, 코가 짧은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 자, 여기는 콧등은 실행력을 보는 거고 코끝은 공격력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코끝이 이렇게 뾰족한 사람들은요, 콕콕 집어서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약간 코끝이 둥근 분들은 어떨까요? 애둘러서 얘기하는 경우. 다른 사람들한테도 약간 애둘러서 얘기하는데, 코끝이 이렇게 뾰족하면. 그러면서 콧방울이 있는데 여기는 어떨까요? 여기가 저축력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코가 어때야 되냐면 여기가 빵빵하셔야 돼요. 여기가. 빵빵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옆으로 코를 많이 벌리셔야죠. 펑 하고 벌려 웃어보실래요? 한번 웃어보시면 코가 옆으로 이렇게 돼요. 펑 벌어지죠. 이렇게. 코가 이렇게 높으면 콧대가 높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여요? 좀 차가워 보이잖아요. 코가 높은 사람들이. 근데 코가 이렇게 낮은 분들을 보면 되게 편안하거나 주변에 도와주는 분들도 많고, 이미지가 좀 좋아 보여요. 돈이 많이 있는 코는 어떤 코가 좋은 코일까요? 돈이 많이 있는 코. 재물운을 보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 예, 콧구멍이 안 보이면서, 예, 안 보이는. 예, 일명 얘기하는 화살코 같이 만드시고. 그리고 이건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코가? 변하죠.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서 변하는 거니까 많이 움직이면 많이 움직이고 하고, 뭔가 적극성을 띠거나 공격력을 띄어서 힘을 주면 콧방울이 내가 빵빵해져요. 여기가 저축력을 보는 건데 여기에 힘을 들어가서 돈이 들어오면 꽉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빵빵하시. 입은 60세에 운을 보는 거예요. 이 자리. 많이 웃거나 내 일이 잘 되거나 그러면 많이 웃다 보니까 바깥으로 강화되는 근육을 많이 써서 입이 자꾸 커지는데, 아, 일이 왜 이렇게 안 되지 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면 어때요? 입을 자꾸 모으게 되고 하다 보니까 입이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입은 큰 입과 작은 입을 기준으로 봤을 때 눈을 정면으로 떴을 때 검은 눈동자 안에 들어가면 입이 작은 거고요. 검은 눈동자가 바깥으로 나가면 입이 큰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입매무새가 딱 다물어지면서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요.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갖고 있는 모나리자도 인상을 썼을 때하고 안 썼을 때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눈하고 그러니까 인중이 있는데 여기 요 미간하고 입꼬리를 보시면 돼요.
모아졌느냐 내려왔느냐. 그래서 입은 복을 받는 그릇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하늘에서 복이 이렇게 내려오면 이마는 복을 받는 마당입니다. 눈썹하고 눈썹 사이 미간을 타고 뚝 내려오죠. 그래서 그 자리는 뭐냐면 눈썹하고 눈썹 사이 미간은 운이 타고 들어오는 운길이에요. 그래서 거기는 맑고 깨끗해야 돼요. 주름이 있거나 잡티나 아니면 뭔가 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안 되겠죠. 맑고 깨끗하게 쫙 내려와요. 그래서 복은 어디로 받아야 돼요? 코를 타고 내려와서 입으로 받아야 되니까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인상의 관점에서 많이 웃으라고 얘기하지만 복을 받으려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끌리는 얼굴이야. 첫 번째, 균형과 조화가 있어야 돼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좌우 대칭의 균형이 딱 맞는 분들이 가장 매력적이면서 끌리는 얼굴이고, 자, 두 번째, 얼굴의 근육을 많이 움직여서, 많이 움직여서 근육의 운동을 많이 하면 탄력하고 윤기가 있어요. 현재 운이 좋으신 분들, 왜냐하면 그거는 오장육부하고 다 연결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요즘에 섞을 일이 많다 그러면 얼굴에 다 나타나요. 그래서 탄력하고 윤기가 있는 분들이 현재 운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눈은 맑고 어때야 될까요? 눈동자가 너무 움직임이 없어야 되고, 뼈는 살이 잘 감싸고 있는 얼굴이 좋은 얼굴. 그 다음에 얼굴 색깔이 좋아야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운이 가장 좋은 거예요. 그분들은 다른 거 균형 맞아서 내 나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것보다는, 자, 그 다음에 얼굴에서 냉기나 우울이나 독기나 이런 에너지 상태를 보는 건데, 너무 우울해 보인다든지 너무 차가워 보인다든지 너무 독해 보이는 느낌이 나면 안 되겠죠. 근육은 잘 조여져 있고 주름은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어요? 아까 위로 착착착착착 올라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입에서 나오는 언상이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언상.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지는데 좋은 말, 행운을 불러줄 수 있는 말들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 고혜성 씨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대박 나셔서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시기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